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청받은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허언증 아니고 진짜 요청받았어요. 정말 기쁜 마음으로 메이크업 할 거예요. 렌즈는 혜운이 손민수한 렌시스 마리나 핑크예요. 하하. 원래 오렌지 글로이 블랙 꼈는데 이것도 예뻐서 오늘은 이거 낄게요. 평소에는 글로이 블랙이에요.
아, 저는 원래
베이스는 다이소에서 산 파란 선베이스 쓸 거예요.
다이소.
이거 존나 좋아요. darkening에 악마랑 계약하지 않는 날은 항상 이걸 썼어요. 렌즈를 반대로 낀 것 같아요. 샤갈. 파데는 팁 부분에 스파츌라가 달린 삐아 컨실러 쓸게요. 저는 모공이 존니스트 넓어서 이런 걸로 우겨 넣어야 사람 피부 같아요. 특히 코모공이 미친년이니까 꼼꼼히 넣어줘요. 저도 애기 궁둥이 피부 갖고 싶어요. 이번 생은 망해서요. 요즘 수염이 자라고 있어요. 밤티 됐어요. 스발. 존나 짜증나니까 컨실러로 가릴게요.
여기서 보면
사실 이거 찍는다고 앞에 조명 뒀어요. 밤 11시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렌즈 잘못 낀 것 같아서 뺐어요. 아시죠? 렌즈 잘못 끼우면 씹새끼 같은 고통이 찾아오는 거. 제가 지금 그랬어요. 다이소 쉐딩으로 눈썹도 그려요. 저는 거지이기 때문에 브로우 살 돈이 없어요. 하지만 브로우 마스카라는 돈을 아끼지 않아요. 제 화장엔 눈썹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확실히 달라요. 블러셔는 정말 제 인생 블러셔예요. 여쿨이면 걍 이거 써요. 샵에서도 쓰는 블러셔예요. 근데 퍼프가 개더러워요. 부끄 하하.
더러워.
선물로 받았을 땐 제 얼굴 근처에만 와도 탐정 정준하 만들어버리는 무자비한 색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쿨 톤만 얹으면 또 저승사자 같더라고요. 그럼 나 싸가럭하라고? 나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괴상한 표정으로 눈에도 얹어줄게요. 하하. 존니 많이 써서 보여주기도 부끄러워요. 이제 다들 아시죠? 뭘? 제 인생 팔레트 삐아 정말 색이 딱 좋아요. 너무 회색도 아니고 너무 웜 톤도 아니라서 적당히 눈에 얹기 최고예요. 저는 안녕자두야 민지 눈이라 트임이 필수예요. 쌍 너네는 모르겠지 하하. 지금부터 너무 놀라지 말고 보세요. 분장실 강선생 아니에요. 케데헌 진우곱 아니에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못 믿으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제 실제 데일리 메이크업이에요. 하하. 컨실러로 정리해줘요. 꼭 컨실러여야 해요. 아니면 커버력이 약해서 눈밑이 탁해져요. 그땐 진짜 진우곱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자연스럽고 말고 즙도 신경 안 쓰고 무조건 깔끔한 게 좋아서 신중하게 정리해요. 자연스러운 게 좋으시면 알아서 하세요.
지뢰 개 아니에요. 정신병 있는 건 맞지만 그런 메이크업은 아니에요. 믿어주세요. 애교살도 그려줄게요. 저 애교살 잘 그려요. 하하. 푸바, 오, 한국에 돌아온 것 같아요. 도망가지 마세요. 끝까지 보세요. 삐아 팔레트의 핑크 컬러로 음영을 넣어줘요. 그래야 자연스러워져요. 어때요? 이제 민지 아니고 저도 자두는 됐나요? 저는 이렇게 발악하면서 살고 있어요. 하하. 아이라인 그리면 눈 화장 거의 끝나요. 차가운 수술대 위에 눕고 난 뒤로 아이라인이 잘 보여서 실력이 뽀록 났어요. 샤갈! 그래서 꽤 앞쪽까지 아이라인을 채워줘요. 차이 쩔죠. 저 같은 꼬막눈 아이라인 할 때는 뒷부분을 조금 떼고 그리는 게 좋아요. 다 채우면 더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아이라인은 알아서 그리시되 부드러운 느낌이 분장실 신선생 메이크업의 포인트예요. 어때요? 일본인 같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아마 메이크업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럼 한술 더 떠서 쌍꺼풀 연장도 할 거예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 존니스트 막 나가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얇은 붓으로 가볍게 틀을 잡아놓고 더 얇은 붓으로 컨실러와 투라보레이션 하면 깔끔 쌍꺼풀 연장 가능이에요. 아까 눈은 키워놨는데 쌍꺼풀이 따라오질 못했어요. 그래서 멱살 잡고 늘려줘요. 어때요? 괜찮나요? 사람은 간절하면 뭐든 할 수 있어요. 하하. 마치 인스타만 보다가 이 영상을 봤는데 사랑스러운 지수는 어디 가고 씹새끼만 남은 것처럼요. 너무 지랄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라인 그리던 붓으로 애교살 밝히려다가 진우곱 될 뻔했어요. 거의 다 했어요. 하하하. 테무에서 산 속눈썹이 오늘 와서 붙여볼게요. 데일리로는 한국 제품만 있어요. 근데 한국 제품은 가격이 저 같은 노동자 계급에게는 너무 부담이어서 테무에서 2,000원 정도에 사고 있어요. 속눈썹 저 존나 많이 써봤어요. 추천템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속눈썹은 위아래 다 붙여보고 제일 괜찮은 곳에 붙이세요. 저는 속눈썹 아래에 붙이는 편이에요. 저는 속눈썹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속눈썹 안 붙이고 화장 다 했다고 안 하면 죽여버린다 해도 저는 그냥 죽을 거예요. 저는 속눈썹에 대한 썰이 있어요. 썸남이랑 놀고 있었는데 제 목도리에 속눈썹이 붙은 거예요. 근데 썸남이 목도리에 붙은 속눈썹을 잡고 이게 뭐야? 라고 물어본 거 샤갈. 저는 너무 쪽팔려서 아까 바람 맞을 때 붙은 낙엽인가 봐 라고 했으며 씨발. 그 사이에 아까 정준하 블러셔를 볼에 얹었어요. 파우더 할 건데 이 캔메이크 파우더 존니 좋아요. 너무 버석하진 않으면서 적당히 유분을 잡아줘서 저에게 잘 맞았어요. 이거는 울먹 촉촉 아이돌 메이크업 느낌 좋아하시는 억냐들은 꼭 사보세요. 애교살에 얹으면 느조 아이 메이크업 완성임.
코 쉐딩은 아까 눈썹 그린 다이소 제품 쓸게요. 저는 쉐딩이 안 어울리는 편이라 안 하고 싶은데 안 하면 거울 앞 개새끼를 어찌할 바가 없어서 할 거예요. 그래도 이건 컬러가 자연스러워서 그나마 나아요. 저 같은 사람들에게 추천해요. 세월의 풍파를 맞았지만 거지라서 쓰고 있는 캔메이크 하이라이터. 이렇게 딱딱한 브러쉬로 올리면 베이스 닦아져요. 저는 지능이 낮아서 맨날 까먹고 이런 걸로 발라서 망쳐요. 눈 앞에서 해줄게요. 현실에선 잘 안 해요. 실제로 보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서. 근데 오늘은 해볼게요. 전에 쓰던 주시돌 다 써서 새로 샀어요. 라카랑 컬러그램 립 베이스예요. 근데 이 컬러그램 안쪽까지 바르진 마세요. 존나 밀림. 대신 예쁘고 자연스러워서 자꾸 손이 가요. 이 라카 틴트 진짜 예뻐요. 추천 추천 왕추천. 지속력도 good good. 틴트는 힌스, 라카, 주시돌 순으로 색이 예뻐요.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을 자세히 소개 못했는데 궁금하시면 또 댓글에 남겨주세요. 전부 답할게요. 메이크업 끝났어요. 그럼 안녕.